맥추절에 대한 이 말씀은 조건을 준 거예요. 하나님께서 이 감사해야 할 이유를 얘기했어요. 감사할 이유 뭡니까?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에 첫 열매를 거두게 하셨기 때문에 뭐해라? 감사하라. 할렐루야. 도대체 이 말씀이 오늘날 살아가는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가? 여러분, 이 말씀을 잠깐 설명할 텐데요. 아, 세 가지입니다. 수고할 수 있는 복, 땀 흘려서 수고할 수 있는 일거리가 있고 목적이 있는 것, 그리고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건강이 있는 것, 이게 전부 다 감사할 제목이라는, 제목이라는 거예요. 수고는요, 여러분, 저주가 아닙니다. 수고는 축복입니다. 땀 흘리는 것이 고생은 고생이지만 땀을 흘리면 하나님께서 먹을 것을 주시고 먹을 수 있는 건강 주시자 약속이 들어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수고할 수 있음에 감사합시다. 두 번째 따라합니다. 수고에 대한 보상이 있습니다. 열매가 뭐예요? 수고한 것에 대한 대가죠. 보상입니다. 수고에는 절대로 헛되지 않습니다. 약속이 있습니다. 시편 백이십팔 장 이 절에도 보니까 네가 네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. 네가 복되고 형통하리라. 수고해야 되는 거예요. 거기에 대한 대가가 반드시 있습니다. 특히 하나님의 몸된 교회에서 선한 일, 영적인 일을 위해서 내가 땀 흘리는 거 고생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특권이라고 생각하시고요. 내가 주를 위해서 봉사할 수 있는 특권, 건강 주어지고 수고할 수 있는 일이 있다는 거 얼마나 큰 특권이다 생각하시고, 수고를 기쁘게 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놀라운 상급과 면류관으로 칭찬으로 주실 줄로 믿습니다. 내가 복되고 형통하리라 했어요. 세 번째 따라합시다. 축복의 지속성과 보장. 지속성. 아까 열매는 열매, 어떤 열매? 첫열매. 첫열매라는 용어의 축복의 지속성을 말합니다. 자, 열매를 한번 땄어요. 근데 그 다음에 안 열리면 끝나는 거잖아요. 근데 첫 열매를 따고 나는데 그 다음에 두 번째, 세 번째 열매 더 탐스럽고 더 아름다워. 첫 열매를 바친 다음에 그 다음에 두 번째, 세 번째 나는 열매 더 탐스럽고 맛있고 더 풍성하게 준다는 거예요. 이 보장을 받으려고 하면 첫 열매는 누구 거? 하나님 거. 그래서 맥추절은 첫 열매에 감사됩니다. 첫 열매를 하나님께 바치면, 이 첫 열매는 여러분 어떤 의미가 있냐면 모든 우선순위 첫 번째 하나님, 시간적으로 첫 번째 하나님, 물질적으로 첫 번째 하나님, 십일조를 떼더라도 다 쓰고 난 다음에 십조가 아니라 먼저 하나님 앞에 구별하여 드리고 이 첫 열매를 드리고 십일조 떼고 그다음에 내 거 쓰고, 하나님께 헌물을 드려도 가장 좋은 것으로 가장 첫 번째로 하나님께 바치고 내 그 다음에 쓰고 이런 거예요. 여러분, 축복의 지속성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감사합시다. 여러분 누리고 있는 것이 복이라면 그 복이 계속되기를 바랍니다. 축복합니다. 이 맥추절의 의미를 통해서 여러분 정말 우리 신앙이 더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고 감사가 풍성해져서 더욱더 더 많은 감사의 조건들이 여러분들에게 열려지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